안녕하세요, 유정군입니다. 월 13,000원으로 즐길 수 있는 구독 서비스 XBOX 게임패스 얼티밋. 누군가에게는 정말 좋은 서비스일 수도 있고요. 또 누군가에게는 별로일 수도 있는 서비스인 것은 분명한데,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게이머 입장에서는 가격 대비 정말 좋은 서비스라는 것 확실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월 13,500원도 나쁘지 않은 가격인데요. 이 구독료를 그보다 반절 더 저렴한 월 5,000원에서 6,000원에 사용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여기에서 XBOX 홈 지정까지 더하게 된다면 2명 이상이 함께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저렴한 서비스가 되는 거죠. 암튼 최근에 XBOX 네이버 공식 스토어 그리고 지마켓 등에서 설 기념으로 2월 한 달 동안 XBOX 게임패스 코어 12개월 이용권을 할인에 들어갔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할인가에 구입해서 게임패스 얼티밋에 가입했다 할 시에 월 5,000원에서 6,000원 사이에 즐길 수가 있습니다. 계정에 게임패스 코어를 최대 3년까지 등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게임패스 코어 12개월 이용권을 최대 3개까지 구입할 수 있는데요. 이걸 게임패스 얼티밋으로 변환을 하면 3분의 2 비율로 변환이 되는데요. 여기에 게임패스 얼티밋 가입을 할 때 1개월이 더해집니다. 자, 그렇게 해서 나온 개월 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혹시나 해서 할인 이벤트가 끝났어도 일반 정가에 구입을 해도 보시는 것처럼 약간의 차이만 있을 뿐 월 6,000원대 사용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거두절미하고 바로 간단하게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엑스박스 게이머의 필수 채널 유정군의 게임 이야기입니다. 게임패스 얼티밋 가입 방법은 총 5개의 단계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로 공식 스토어에서 게임패스 코어 12개월 이용권을 구입을 합니다. 한 계정당 최대 3년까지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12개월 이용권 같은 경우에 최대 3개까지 개인당 구입을 해가지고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구입한 코드를 연달아서 xbox.com 또는 윈도우즈 스토어상에서 redeem code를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로 이렇게 코드를 다 등록을 했다 하시면은 xbox.com 공식 홈페이지에 가셔가지고요. 게임패스 얼티밋에 가입을 하시면 되고요. 3번까지 하면은 사실상 엑스박스 게임패스 얼티밋에 다 가입이 끝난 상태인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account.microsoft.com에 들어가셔가지고요. 아무래도 이게 그 구독 서비스이기 때문에 반복 청구가 됩니다. 그래서 이 반복 청구를 마지막에 해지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렇게 하면 이제 다 끝난 거고, 이 이후부터는 그냥 해당 기간 동안 제공되는 모든 게임패스 게임들을 무제한 재미있게 즐기시면 됩니다. 자, 그 외에도 또 다양한 혜택, 예를 들어서 무료, 할인 등등 최대한 뽕을 뽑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아무튼 소비자 입장에서는 최대한 그 뽕을 뽑으면서 저렴하게 합법적인 선 안에서 재밌게 게임을 즐기시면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것과 관련돼 가지고는 제가 영상으로도 한 번 더 쭉 이어서 설명을 드릴 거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엑스박스 게임패스 얼티밋 가입 시 참고사항이 있습니다. 앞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게임패스 코어는 게임패스 얼티밋으로 변환 시에 3분의 2 비율로 변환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게임패스 코어 12개월 이용권을 구입을 했다 하시면은 게임패스 얼티밋 8개월로 변환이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여기에서 게임패스 얼티밋으로 변환 시에 1개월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게임패스 얼티밋 9개월이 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구입 방법에 따라서 더 할인을 받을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신용카드 할인이라든가 포인트 적립 등에 해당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네이버 엑스박스 공식 그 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그 신용카드 뭐 7% 할인도 가능하고요. 또 적립을 할 경우에 뭐 3000포인트, 4000포인트도 또 적립이 되기 때문에 자세하게 알면은 정말 저렴하게 그 할인을 받을 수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이건 개개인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직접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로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게임패스 얼티밋 구독자는 해당 사항이 안 됩니다. 즉 이 방법은 게임패스 얼티밋을 구독하고 있지 않은 신규 사용자라든가 또는 기존에 가입을 했었는데 그게 다 끝나고 아무것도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의 그 사용자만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게임패스 그 사용 기한은 해당 구매처에서 확인이 필요한데, 만약에 이게 지금 현재 그 할인 이벤트는 2월 한 달 동안 진행이 되지만 이 기간 내에 게임패스 코어를 구입을 해가지고 나중에 하고 싶다 하신다면은 말 그대로 해당 구매처에 확인을 하신 다음에 이 코드를 언제까지 사용을 할 수 있는지 확인을 하고 나서 그 나중에 게임패스 얼티밋 나중에 뭐 가입을 하셔도 크게 이상은 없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아무튼 한번 이제 월 사용 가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네이버 엑스박스 공식 스토어에서 지금 판매하고 있는 12개월, 24개월, 36개월 기준으로 보면 12개월 기준 46,800원에 구입을 할 수 있는데, 자, 여기에 게임패스 얼티밋 그 가입비 13,500원까지 해가지고요. 총 60,300원이 됩니다. 그 다음에 게임패스 얼티밋으로 변환을 하면 8개월이 되는데 여기에 1개월이 추가로 돼가지고 9개월이 돼가지고 총 9개월로 나누면 월 6,700원이 되고요. 이렇게 동일한 방법으로 17개월은 6,300원, 그리고 25개월은 6,156원이 되는 거죠. 즉 게임패스 코어를 한 개가 아니라 최대 3개까지 구매할 시에 많을수록 더 할인율이 높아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2월 달에 엑스박스 공식 스토어 그리고 지마켓 같은 경우에 이렇게 지금 현재 그 빅 세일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네이버 공식 스토어는 지금 현재 게임패스 코어 12개월짜리가 42,580원에 구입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마켓 같은 경우에는 42,000원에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개개인마다 또 신용카드 할인 적립 등을 하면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가 있을 거고, 저는 우선 신용카드 할인이라든가 그런 것들 다 배제하고 그냥 쇼핑몰에서 구입할 수 있는 가격 그대로라고 한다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월 최소 5,500원에서 최대 6,200원, 6,100원 정도의 엑스박스 게임패스 얼티밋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아무튼 이렇게 저렴한 방법으로 정말 엑스박스 게임패스 얼티밋 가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바로 이어서 엑스박스 게임패스 얼티밋 가입하는 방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네이버 엑스박스 공식 스토어에서는 지금 현재 엑스박스 게임패스 코어 12개월 이용권을 42,580원에 구입을 할 수가 있는데, 최대 3개까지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G마켓에서도 지금 현재 빅세일을 통해 가지고 엑스박스 게임패스 코어 12개월 이용권을 42,000원에 구입을 할 수가 있고요. 최대 3개까지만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뭐 최소 1개가 됐든 최대 3개가 됐든 자, 게임패스 코어 12개월 이용권을 구입을 하신 다음에요. 자, 이렇게 구입을 하면 이제 그 코드가 오겠죠. 자, 그럼 그 받은 코드를 가지고 자, 이렇게 xbox.com 공식 홈페이지에 오신 다음에 로그인을 하고 나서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은 관리자가 있잖아요. 여기에서 점점점이 있는데 여기에서 코드 사용을 눌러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코드 또는 기프트 카드 사용이라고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그 쇼핑몰에서 받은 엑스박스 게임패스 코어 그 12개월 이용권을 뭐 한 개가 됐든 세 개가 됐든 뭐 쭉 연달아서 여기다가 입력을 해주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그 계정은 엑스박스 게임패스 코어를 사용하는 계정이 된 겁니다. 아직은 엑스박스 게임패스 얼티밋 계정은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엑스박스 게임패스 코어에 자, 가입이 된 상태에서 이제 위에 그 xbox.com 그 위에 메뉴에 보시면 게임패스 메뉴가 있는데 자, 여기에 가셔가지고 이렇게 게임패스 얼티밋 그 메뉴에 들어가 줍니다. 게임패스 얼티밋 해가지고 지금 가입하기가 나오잖아요. 이제 이 상태에서 지금 가입하기를 누르면 이 창에서 월 13,500원에 그 가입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한 다음에 다음을 누르면 그 자동적으로 가입이 되고요. 그러면은 이제 그 여러분들이 가입하신 엑스박스 게임패스 코어가 자동적으로 3분의 2 비율로 엑스박스 게임패스 얼티밋으로 변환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그걸 어디서 확인을 할 수 있는가 하면요. 자, 이렇게 account.microsoft.com 사이트에 들어오시면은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독이라는 메뉴가 있는데 자, 위에서도 서비스 및 구독이 있습니다. 자, 이걸 눌러 주시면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엑스박스 게임패스 얼티밋이라고 되어 있고 이제 여기에 관리란이 있는데 여기 관리란에 들어가셔가지고요. 그 반복 청구를 꺼 주시면, 즉 해제를 해 주시면 이제 그 뭐 여러분들이 뭐 짧게 9개월이 됐건 또는 뭐 25개월이 됐건 그 이후에는 이제 자동으로 반복 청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엑스박스 게임패스 얼티밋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까지 해가지고 모든 과정이 끝났으면 이제 여러분들은 엑스박스 게임패스 얼티밋 가입하는 게 다 끝난 겁니다. 자, 아무튼 뭐 처음 해볼 때만 어렵지 한번 해보시면 정말 쉽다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거고요. 자, 이제 뭐 지금부터는 그냥 개인적인 썰인데 2023년 기준으로 게임패스로 150개의 게임이 제공이 되는데요. 2024년에도 비슷하다고 가정시에 2년간에 약 300개의 게임, 게임패스 코어 3년 변환 시에 얼티밋이 25개월이 되니까 25개월 동안 약 310개에서 320개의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되는 셈이 되는 건데, 자, 이걸 나누면 게임당 비용이 약 450원 정도가 돼요. 페르소나 3 리로드, 인디아나존스, 데드 스페이스, MLB 더 쇼 24, 그리고 뭐 스타워즈 제다이 서바이버 등등 450원에 즐길 수가 있는데, 그 외에도 이렇게 인디아나존스, 어바우드, 헬 블레이드 2, 타워본, 마이크로소프트 플라이트 시뮬레이터 2024, 그리고 아라 히스토리 언톨드부터 해가지고 지금 현재 2024년에만 최소 40개에서 50개 이상의 타이틀이 확정이 된 상태인데, 이 타이틀들을 다 앞으로 무제한 서비스 기간 동안 플레이할 수 있는 거예요. 이보다 가성비가 좋은 게 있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자, 물론 100% 모든 게임이 다 마음에 들 수는 없어요. 구독제 서비스이기 때문에. 자, 또한 월 13,500원으로 구독 시에는 또 체감이 다르겠지만 사실 저는 이게 정가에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The best discoveries are the ones you really
자, 저 같은 경우에 불법이 아닌 합법적인 선 안에서 최대한 가성비 좋게 즐길 수 있을 때 즐기자가 저는 목표인 사람인데, 자, 아무튼 뭐 재밌게 즐길 수 있다, 없다, 게임패스 좋다, 별로다 해도 현재 코어를 얼티밋으로 변환하면 월 5,000원에서 6,000원 정도가 되고요.
The thrill of exploring new worlds, the rush of victory. But there's still so much more to discover.
개개인 뭐 카드 할인 적립까지 포함을 하면 훨씬 더 저렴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25개월 기준 게임당 400원에서 500원 사이로 즐길 수가 있기 때문에 비단 엑스박스 콘솔 유저가 아니더라도 PC, 클라우드도 가능하니까 많은 분들이 저렴하게 게임들 엑스박스 게임패스 얼티밋으로 즐겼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 유정군이었고요. 또 부족한 것들이 있으면 계속 보충해 나갈 거니까 여러분들도 뭐 궁금한 것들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Every choice you make is a chance to build something new. Good luck. Have fun.